푸른사자 와니니 네 권 세 장 이 부. 엄마가 파투를 부르는 소리가 또 들렸다. 부에예예. 엄마의 걱정이 커진 듯했다. 파투는 가둥가와 헤어져 엄마한테 달려갔다. 엄마는 파투를 보자마자 야단을 쳤다. 또 어딜 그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여기에 하이에나들이 많은 거 몰라? 미안, 미안해요. 파투는 얼른 사과했다. 지금 엄마의 잔소리를 듣고 있을 때가 아니었다. 중요한 이야기가 있었다. 엄마, 엄마. 제가 가늘다. 그러니까 가둥가한테 놀라운 얘기를 들었어요. 가둥. 뭐라고? 가늘다. 아무튼 가둥가. 얼룩말이에요. 가둥가가 큰 강 너머에서 나처럼 어린 코뿔소를 만난 적 있대요. 네모난 입 코뿔소. 파투는 얼른 입을 다물었다. 네모난 입 코뿔소 얘기를 하려 니 어쩐지 다 지어낸 말처럼 들릴 것 같았다. 하지만 엄마는 이미 그 이름을 알고 있었다. 네모난 입 코뿔소. 얼룩말이 그런 소리를 하던. 그래, 큰 강 너머에도 네모난 입 코뿔소들이 있는 모양이구나. 엄마도 알아요? 정말 그런 코뿔소가 있어요. 직접 본 적은 없어. 하지만 언젠가 텔레 할머니한테 들은 적이 있다. 나도 텔레 할머니를 만난 적 있다고 얘기했지. 엄마의 말투에 자랑스러움이 묻어났다. 텔레 할머니를 만난 코뿔소들은 누구나 그랬다. 텔레 할머니는 온 초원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검은 코뿔소라고들 했다. 인간 세상에서 살아본 적도 있었다. 텔레 할머니는 모르는 게 없었다. 코끼리들도 때로 텔레 할머니에게 지혜를 구한다고 했다. 그런데 텔레 할머니도 네모난 입 코뿔소 얘기를 한 적 있다는 거였다. 가둥가의 얘기가 사실인 거네요. 정말로 큰 강 너머에는 네모난 입 코뿔소도 있고 나처럼 어린 검은 코뿔소도 있는 거예요. 엄마도 고개를 끄덕이긴 했다. 하지만 파투처럼 신이 난 얼굴은 아니었다. 있을지도 모르지. 그렇다 한들 큰 강 너머의 일이야. 우리하고는 상관없는 곳이지. 아무튼 그곳에도 어린 코뿔소가 있다니 다행이구나. 그 애도 너도 무사해야 한다. 그저 아프지도 말고 다치지도 말고. 아, 알았어요. 알았다고요. 파투는 그만 팩 돌아서 버렸다. 엄마하고는 도무지 말이 안 통했다. 조심, 조심, 조심. 엄마는 그것밖에 몰랐다.
파투는 엄마가 부르는 소리에 대답도 않고 풀숲을 구르며 물웅덩이로 갔다. 하마들도 아랑곳 않고 진흙탕에 요란하게 주저앉았다. 철퍽. 하마들이 일제히 눈을 떴다. 동시에 커다란 입을 더 크게 벌렸다. 누구냐? 하마들이 짜증 섞인 소리를 내는 순간 파투 엄마가 사납게 울며 달려왔다. 하마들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도로 입을 다물었다. 어린 코뿔소야 한 입에 물어버리면 그만이지만 성난 코뿔소 엄마는 달랐다. 성난 코뿔소 엄마를 상대하느니 낮잠을 방해하는 어린 코뿔소를 견디는 편이 나았다. 괜찮지? 엄마가 파투 옆에 앉으며 물었다. 파투는 못 들은 척 고개를 돌렸다. 그때 독수리 울음소리가 날카롭게 하늘을 울렸다. 북쪽 하늘로 독수리들이 하나둘 모여들어 원을 그리듯 날고 있었다. 그 아래 풀숲에서 사냥이 끝났다는 뜻이었다. 누와 얼룩말들이 지나가는 쪽이었다. 파투가 가둥가를 만났던 곳이었다. 어쩌면 독수리를 불러들인 것이 바로 가둥가인지도 몰랐다. 파투는 몹시 걱정이 됐다. 귀를 잔뜩 세우고 콧구멍을 크게 열었다. 하지만 가둥가의 소리도 냄새도 찾을 수 없었다. 제 아무리 코뿔소라도 그렇게 멀리서는 아무것도 알아낼 수 없었다. 직접 가 봐야 했다. 가둥가는 파투에게 그저 수많은 얼룩말 중에 하나가 아니었다. 파투는 슬쩍 엄마 눈치를 살폈다. 엄마는 진흙탕에 몸을 깊이 묻고 있었다. 한낮의 진흙탕은 뜨끈하고 질척하고 또 퀴퀴한 냄새를 짙게 풍겼다. 코뿔소라면 단박에 깊은 잠에 빠질 수밖에 없는 진흙탕이었다.